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기업에서 OKR이 잘 작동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KR은요, 이 집단 지성을 믿습니다. 이 많은 구성원들의 그 집단 지성이 올바른 방향으로 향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죠. 그리고 모든 구성원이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어떤 원동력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OKR을 수립하는 과정을 보면 첫 번째가 모든 구성원이 자신의 생각하는 OKR을 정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러한 OKR을 바탕으로 해서 회사의 OKR을 수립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회사의 최종 OKR을 바탕으로 해서 각자의 OKR 방향을 일치를 시킵니다. 그런데 이 OKR이 저 실리콘밸리에서 잘 된다는데 이 대한민국에서는 좀 잘 되지 않는다, 대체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목표 자체가 구성원이 직접적으로 기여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HR을 하는 사람한테 회사 홈페이지 접속자 수를 갖다가 10%를 늘리자라는 목표. 이런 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가 없잖아요. 예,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데 뭐 필요한 외부 인재를 언제까지 영입을 하겠다. 이런 목표라면 HR 하는 사람이 직접적으로 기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결과만 평가하고 과정과 성장은 등한시해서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이 각각의 이니셔티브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뭔 말이냐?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액션들을 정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걸 또 시도하고 하고 났을 때, 그 과정들 결과에 대해서 회고하고, 아, 우리가 앞으로는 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 배우는 과정이 OKR에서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단순히 목표 달성의 수치만 체크를 하면 팀장과 팀원이 서로 간에 기분 좋은 대화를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물론 수치 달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이를 위해서 무엇을 시도했고 무엇이 문제였고 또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OKR을 자주 점검하지 않아서라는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과에만 집중을 하면 OKR을 자주 보지 않게 됩니다. 결과만 보면 되니까. 과정이 관심이 없으니까 팀장과 팀원이 OKR을 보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죠. 어색합니다. 결과가 아니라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 반복하는 어떤 배움의 과정이라면 반드시 회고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을 바로 one-on-one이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대한민국에 많은 기업들이 이 one-on-one을 갖다가 가벼운 커피 챗, 그러니까 뭐 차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요 정도, 커피 챗 정도로 여기는 경우가 대단히 많거든요. 그냥 커피 한잔 하면서 회사 생활의 어려움 같은 거를 솔직하게 털어놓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one-on-one은 그런 시간이 아니라 OKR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시도를 했는지, 또 시도의 결과는 어떠했는지, 또 다음 액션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대화를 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연장 탓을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 기존의 성과 관리를 하면은 주로 이제 KPI를 가지고 했었는데, 이제 오랜 기간 운영을 하다 보면 요식행위인 경우가 많잖아요. 뭐 아니면 뭐 승진 돌려먹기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면서 공정하게 평가를 하지 않아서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조직에서 이놈의 KPI가 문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런데 때마침 발견을 한 거예요. 와, 실리콘밸리에서 요즘 잘 나가는 회사들 다 OKR 하네? 예, 이런 걸 한다네? 뭐지? 하면서, 또 이제 보통 어떻습니까? 뭐 사업계획 수립하고 이러면은 뭔가 새로운 거를 갖다가 도입하는 것을 갖다가 이제 성과라고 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런 조직의 분위기 때문에 뭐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고 또 뭐 책이나 교육을 통해서 이 OKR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갖다가 회사에 과감하게 도입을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문제가 생긴 그 이유가 연장의 문제, 그러니까 도구의 문제가 아니라 그 연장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문제였던 것이죠. 그래서 OKR을 도입해도 기존의 성과 관리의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결국은 그걸 잘 운영하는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